안녕하십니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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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입니다, 여러분. 네, 리세마라, 제가 하고 있는 리세마라 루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일단은 뭐 쿠폰을 먼저 다 입력을 해줍니다. 광전사가 좀 빠르고 좋아서 광전사로 하시고 이제 그 뭐죠? 원정대로 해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캐릭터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광전사가 초반에 리세하기는 빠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스피드 좀 올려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뭐 쿠폰 다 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다 하신 다음에, 네, 그러시고 영주랑 대화하신 다음에 영주랑 빠르게 대화하시고, 네, 대장장이랑 대화해요. 네, 그리고 뭐 하라는 게 있어. 네, 조급해하지 마시고 착 리듬을 타면서, 착 리듬 타면서 하시면 돼요. 이거 막 먼저 막 클릭하지 마시고, 예, 소용이 없어. 예, 요때부터는 요때 요거 하나 먹어주세요. 경험치 카드. 네. 그리고 요것도 또 뭐 하라는 대로 해야 돼. 하나, 리듬 타면서 먼저 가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고 리듬 타면서 클릭, X, X 선택하시고 넘어갑니다. 여기가 이제 시작 루틴. 요거를 이렇게 막 빨리 하려고 하면 안 되게 차분하게 하시고 말 걸죠. 얘도 또 뭐 하라 그래. 귀찮아 죽겠어. 자, 그래도 다른 게임에 비해서는 리세할 때 이렇게 강제성이 많이 없긴 해요. 여기부터는 이제 퀘스트 하시면 돼요. 들어가셔가지고 광전사가 약간 애들을 좀 한 방에 죽이거든요. 이거 이런 식으로 머리통을 쪼개버려요. 자, 그리고 자동 사냥은 아니고 자동 공격은 있어요. 네. 시간 날 12시 쪽으로 가셔야 돼요. 12시 쪽으로 가면서 머리통 쪼개시면은 이제 첫 번째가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5명 한꺼번에 꿍 하시면서 완료되죠. 그래서 12시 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다음 예, 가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절약되겠죠? 자, 여기는 그냥 달려요. 근데 약간 아래를 훑으면서 달려주셔야 돼. 왜냐면 저 나무가 주는 나무 쪼가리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은 이렇게 째려만 봐도 돼요. 예, 공격 잠깐 끄고 째려만 봐도 얘네들이 약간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서 막 따라옵니다. 예, 막 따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훑어주시고 얘랑 대화를 빨리 하셔야 돼요. 애들이 치면은 대화가 흐름이 끊기기 때문에. 그럼 이쯤 되면 애들이 모여요. 평타 다시 키고 머리통 쪼개 주시면서, 예, 그러면 에버트 렌트에게, 예, 이제 책장 조각을 주는데 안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요쯤 되면 이제 휘린드가 떠요. 자동으로 장착되면 그거 가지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허리 잘라버려. 좀 모자른 거 이렇게 주변 잠깐 찾아가지고 주변에 있는, 원래는 아래를 조금 더 잘 훑으시면 한 방에 끝나는데, 자, 시간이 조금 낭비가 됐죠? 예, 한 10초 정도 낭비가 될 것 같은데, 자, 좀 많이 낭비가 되네. 이러면 안 돼. 할 때 이제 아래를 좀 잘 훑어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 갔어? 왜 없어? 그래서 나무 쪼가리 아까 그 있죠? 예. 꿍. 오케이. 완료됐고요. 자, 오케이. 이런 다음에 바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아시는 분인가요? 이분? 칼리스 어떤 분이에요? 네, 내 주변을 맴돌죠? 오케이. 넘어가고. 자, 다음. 자, 여기까지 이제 한 5분 정도, 5분 안 되게 좀 지나요. 5분 좀 안 되게 지납니다. 자, 여기도 말을 한번 해야 돼요. 한번 20마리 빠르게 잡아주시고. 자, 여기는 바로 위에 여기 세피아 있어요. 세피아. 세피아 주변에서 20마리 잡아주시면 됩니다. 예, 스킬 아끼지 마시고. 자, 모아가지고 꿍 머리통. 그 다음에 빠르게 말 걸어주시고, 예, 그 다음에 12시로 갑니다. 12시로. 가면서 레벨업 할 겸 그냥 머리통 쪼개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냥 가지 마시고 어차피 14렙까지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머리통 이렇게 쪼개주시면서 가면 됩니다.
그러면 14렙이 금방 되겠죠? 자, 그리고 돌진이 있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동하면서 갈아버려. 너무 기분 좋지 않습니까? 이동하면서 갈아버려. 그래서 저는 리세할 때 광전사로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는 보통 입구가 요쪽이에요, 요쪽. 하단부. 갈아버리시고, 5시 쪽으로 가면서 애들 20마리 잡아주시면 돼요. 네. 예, 함정도 숫자에 포함되는지 함정은 그 몬스터 숫자에 포함이 안 되네요. 함정 같은 거 그냥 부시지 마시고, 뻘짓거리 하지 마시고, 가시면서 터쳐주시고, 예, 밀어치기, 오케이. 이렇게 해서, 네, 지금 19마리인가요? 예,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니까, 5시 가시면서, 예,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아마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세 마리 있네요. 오케이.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보스방으로 가는 미션이 뜹니다. 네, 밀어치기. 네. 자, 그리고 보스는 약해요. 약해. 아주 약하기 때문에 그냥 후드로 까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미리 스킬 쓰면 소용이 없어요. 차분하게 피가 다는 게 보이면 그때 스킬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안 피해도 돼요. 예. 피하고 싶으면 피하고, 자기 마음. 자, 여기까지 한 10분 정도 걸리는데요. 10분에서 한 8분? 8분 정도 걸리네요. 그리고 이제 하시면서 아이템 주워가지고 입히면은 더 빨리 깨지겠죠? 한 13분 컷 가능할 것 같은데, 13분 컷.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클릭해서 착용. 자, 여기 포탈 들어간 다음에, 자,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이제 14렙 안 되시면 돼요. 그냥 성주랑 대화하지 말고. 별로 대화할 기분이 아니잖아, 지금. 지금 멘토가 안 떠서 지금 짜증나는데, 지금 대화할 기분이 아니란 말이죠. 짜증나는 상황이야, 지금. 이렇게 가시고, 알랑구님이 위에 보이네요. 이렇게 가시면서 정리해 주시면서 자, 이 하단부를 쓸어버리세요. 하단부. 이게 모아서 죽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때그때 터쳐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착용. 그때그때 쿨 돌아올 때마다 터쳐주세요. 이런 거는 지나가듯이. 예. 하단부를 쓸어주시는 게 좋아요. 하단부에 몹이 있기 때문에. 상단엔 없어요. 첫 방에는 상단에 없어, 애들이. 하단을 노리시길 바랍니다. 하단 노려주시면 돼요. 하단. 자, 이렇게 해서 없죠? 예, 없으면은 다음 지역으로 이동. 예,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주십니다. 꾹 머리통 쪼개주시고 밀어치기, 평타로 마무리. 엘리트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 초반에 넘어갑니다. 그리고 알아서 때려보기만 해도 얘네들 분노 조절장애에 있어서 다 따라와요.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자, 여기도 하단부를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하단부 공략하고요. 네. 이렇게 지나가듯이. 자, 벌써 12 됐죠? 네, 그 다음 쪽에 좀 이제 한 2시 방향의 입구가 있어요. 그 다음 맵에서. 2시 방향의 입구가 있고, 아이템 줍는 척 해도 되고, 자, 여기 이제 여기 세 번째 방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일정 시간 지나야지 이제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도 저는 하단부를 이렇게 쓸듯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트 너무 죽이려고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방. 네, 밀어치기, X, 머리통. 네, 엘리트가 잘 안 찍기 때문에 넘어가시면 됩니다. 경험치 주는 거 조금 더 주긴 하는데 저것 때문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작은 걸 잘해야 돼요, 여러분.
작은 걸 잘해야지 큰 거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뭔 개소리냐 싶겠지만 맞는 말이잖아. 작은 걸 잘해야 큰 거를 이제 시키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하는 얘기기도 하고, 예. 재명이 형이 얘기한 거기도 해. 작은 걸 잘해야 돼요. 자, 여기 들어가지 마시고 위로 갑니다. 위로. 위, 아래, 위, 위, 아래. 중에 위로 가시면 됩니다.
설거 완료.
설거지 축하. 오늘은 퐁퐁남 하는 날. 오늘은 쉬는 날이라 퐁퐁남. 퐁퐁남이 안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사실은 능력 있는 남자가 퐁퐁남이 되는 겁니다. 능력 있는 남자가 사실은 퐁퐁남이에요. 삼성 뭐 요런 데 다니는, 아, 죄송합니다. 뭔가 헛소리 잠깐 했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13분 걸립니다. 13분. 여기까지 이제 13분 걸리고, 자, 여기에서 콘텐츠 누르셔서 요거 받아주세요. 예.
와이프가 흘겨보길래 낑낑거리며 키키윽.
콘텐츠 받아주시고, 아하, 어쩔 수가 없군요. 자, 그 다음에 펫 가셔가지고 부화 진행해 줍니다. 예. 몸에 안 품어도 이렇게 누르면 나와요. 지금 운이 좋았네요. 가끔씩 공간을 하나 잡아먹을 때가 있는데. 자, 약간 공략 아닌 공략, 리세마라 공략 아닌 공략 하면서 이게 멘토 하나 떠주면 좋을 것 같네요. 이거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마구마구 뽑아주세요. 약간 리세마라 할 때는 정신을 약간 내려놓고 하셔야 돼요. 아, 이거 테라 테라 하면 안 돼요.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짜증내지 마세요. 이렇게 그냥. 자, 와이프가 흘겨봤으면은 뭐 해야죠, 뭐.
지금 몇 회예요?
생존 본능 발동. 뽕뽕남 발동. 열심히 일하고, 밤낮 없이 일하고 오는 남편한테 설거지 시키기. 예. 이 시대의 참 아내. 예. 아내 비하 발언은 아니고 착한 남편이라는 얘기예요. 예, 쎄 빠지게 밤새 일해가지고 왔는데, 예, 이제 쉬는 날, 예, 애들 보고, 설거지 시키고, 가끔 이제 어디 놀러 가자고 운전도 시키고, 이제 가끔은 밥도 하라고 시키고, 이제 네. 아무튼 네, 즐거운 결혼 생활 잘 하고 계시리라 믿고, 자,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4트인가 그럴걸요? 오늘은? 자, 아하, 아하, 아하! 아, 여러분 평정심을 유지하셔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화를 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그냥, 아, 그냥 날 내려놓고, 에이, 안 돼 이러면서, 에이, 뭐 이게 돼. 예, 아이, 안 되는 건데 그냥 내가 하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지 이 리세에 성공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될 때까지는 해야 되잖아, 그죠? 아하! 아! 예, 망한 거 같죠? 예, 안 될 놈은 안 돼요, 원래. 기적과 같은 일이, 기적과, 아하! 아하! 자, 리세 마라의 다른 뜻이 뭐라고요? 하지 마라. 리세 마라의 다른 뜻 뭐다? 하지 마라. 제발 하지 마라. 예. 전 근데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것까지 해서 한 17분, 15분 컷 가능할 것 같네요. 1시간에 한 4번 정도 하실 수 있겠어요, 여러분.
리세 멘토 2개 먹은 제가 팁 드려야 하남 키읔.
저처럼 놈땡이 부리면서 안 하면은. 아, 이판경병님이 리세해가지고 한 2개 정도 드셨어요. 아, 물론 이제 한 15트, 8트, 뭐 요렇게 하시긴 하셨는데, 예, 저런 의지, 운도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예, 한 리세 이제 한 15분 정도 걸리고요. 저는 광전사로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끝 맺으면서 간단한 광고와, 예, 조언의 말씀 좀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던전앤브레이커 모하 길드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하 길드. 지금은 길드 콘텐츠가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 들어오셔가지고, 예, 잠깐 즐기더라도 모하 길드 들어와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광고 타임 잠깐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이치 광고 타임. 예, 광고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인터넷에 블랙홀 스토어.
블랙홀 스토어 또는 블랙홀 스토어 곤치팝이라고 쳐주시길 바랍니다. 네, 블랙홀 스토어 곤치팝. 아, 이러면 안 되겠네요. 그죠? 네. 자, 네이버 쇼핑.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셔서, 자, 화면 잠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홍보도 좀 해야죠. 제가 쇼핑몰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링크 좀 남겨놓을 텐데, 네이버 스토어 오셔서 블랙홀 스토어, 블랙홀 스토어 치면 안 나와요. <laughs> 블랙홀 스토어 치면 안 나와. 예. 블랙홀 스토어 으라차차 사골 곰탕. 곰창 아니고 곰탕입니다. 예, 곰창이라고 떠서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암튼 이렇게 오셔서 블랙홀 스토어, 제 스토어입니다. 요번에 제가 만든 곤치팝이고요. 예. 자, 예, 간단히 소개하고 국산 현미를 사용했습니다. 100%입니다. 네. 곤약과 치커리를 사용해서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똥 잘 싸고 싶은 사람들 모여라. 자, 그리고 설탕, 예, 무기름. 다이어트 한다고 맨날 말하는 아내에게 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유랑, 예, 버무려 먹어도 되고, 예, 아이들 간식용으로도 좋습니다. 영화 하나 보시면서 이번 주말에, 예, 곤치팝, 예, 예. 팝콘 이런 거, 기름 덩어리 이런 거 먹지 마시고 건강한 식단으로, 예, 다이어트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기미가 많잖아요. 기미 많으신 분들. 139만 원. 이거는 예, 단체 선물할 때. 단체, 이런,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단체 선물하는데 내가 총무팀이야. 단체에 선물해야 되는데 총무팀이야. 화장품. 예. 이거 130, 와우. 이게 나도미, 이게 도미나 크림 성분이 들어있어요. 예.
똑같은 가격인데 차라리 이게 낫겠죠? 자, 곰탕도 있고 간장새우도 있습니다. 맛있어요. 이거 다 인증 받은 거예요. 이거는 마트에서 팔고 있었는데 왜 안 파냐고 하면서 제 사이트 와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건 제가 만들었던 건데 이제 다 팔리고 없어요. 이거 남자의 정력에 좋습니다. 이거. 뜨밤 보내고 싶은, 아니, 건강하고 싶은, 아니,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되는데. 자, 그리고 사진점도 제가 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메탈액자 좀 하실 분들 있잖아요. 내 자녀. <laughs> 이거 게임방 아니야. 이거 게임 방송 아닙니다, 여러분. 내 자녀 사진을 이게 메탈액자로 예쁘게 남기고 싶다. 사진 출력, 증명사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하는 방법 다 나와 있고요. 아, 이것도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이거. 이거 돈태반 베이스로 만든 그 태반 마스크 유명하잖아요, 이게. 이게 100팩에 33만원입니다. 근데 이거 그 뭐죠? 피부과나 이제, 병원 이런 데서 하려면, 이거 병원용이라고 써 있어요. 병원 납품용이라고 써져 있죠. 네. 뭐냐? 4만원, 5만원 코스에 있는 거예요. 네. 저거를 단돈, 3,000원에, 100개 사시면 3,000원에 즐기실 수 있고. 아, 또 특별한 게 하나 있죠. 특별한 게 있습니다. 이거 고추 탄저병에 좋고요. <laughs> 이게 좀 잘 나가. 근데 농사하시는 분들, 이 흰가루병 고추 다 파먹잖아요. 그 장마철에 그 벌레들이랑 뭐, 그 약간 바이러스 같은 존재도 있어요. 친환경이 이게 과초산 베이스라서 친환경이 이게, 이게 몸에 해롭지 않아요. 약간 이제 식초 같은 그런 향긋한, 이게 코를 시큼한 향이 나긴 하는데, 원액이라 이제 희석해가지고 뿌리시면 고추. 예, 우리가 지금 당신이 생각하는 그 고추가 아니에요. 먹는 고추, 먹는 고추. 네, 먹는 고추에 좋으니까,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제품이 더 많았는데 좀, 네, 슬림하게 좀 줄였어요. 제가 꼭, 네, 파는 것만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휴가 기간인데 다들 건강한 휴가 보내시길 바라면서, 네.